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online clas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온라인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day you are gonna study lesson three, Spend Smart, Save Smart, Language Focus Part. So I want you to open your book page sixty-six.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 클래스를 다시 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교-, 학교에 등교를 해서 선생님 얼굴도 보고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모두 씩씩하고 아주, 어, 공부도 잘하고, 어, 수업 태도도 아주 좋아서 선생님이 매우 기뻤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동사의 과거형을 이해하고 적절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 목적어로 쓰이는 동명사 형태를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어, 육십육 페이지를 한번 펴주세요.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에, 어, 포인트 A와 포인트 B를 공부하겠습니다.
Cinderella, you didn't clean the house last night. Where were you? I was at the party. I danced with the prince and had a good time.
I can't believe it! Did you really dance with the prince?
Yes, I did. I also got his phone number.
네, 재미난 애니메이션을 보셨나요? 자, 동사의 과거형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동사의 과거형은, 어, 다 이렇게 불규칙형과 규칙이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공부한 비동사의 과거형은 이렇게 불규칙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Was 또는 were로 변화하죠. was는 am이나 is가 과거로 될 때는 was가 되고요. are의 과거형은 were가 됩니다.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자, 의문문과 부정문에서는, 어, do나 does 대신에 did를 사용해서 조동사를 넣어서, 어, 여러분들이, 어, 형태를 바꾸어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기로, 어, 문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표가 아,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하게 익혀야 되거든요. 누구나 여기를 어, 지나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 차분하게 이 표를 완전히 숙지하도록 공부하기 바래요. 자, 그러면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규칙 변화는 동사 원형에 ed를 붙이는 것이 있고 d를 붙이는 것이 있고, 자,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이고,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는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이는 규칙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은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익히고 나면 나중에 아주 익숙해진답니다. 자, 그냥 ed를 붙이는 거 있죠? 자, 이렇게 붙이는 것이 있어요. 자, 여기서는 발음이 사실은 세 가지로 나요. watched가, watched로 발음 나고요. talked로 발음 나고, started, ed로 발음 나죠. listened로 나죠. 그래서 유성음 다음에는 d로 발음이 나고요. t나 d로 끝나는 단어에는 ed로 발음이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무성음 다음에는 t로 발음이 나요. 자, 그래서 이런 규칙은 하다가 보면 여러분 익숙하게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D로, D만 붙이는 건 왜 그렇죠? 보세요. 왜 그렇죠? E로 이미 끝나버린 단어들은 D만 붙여도 상관이 없겠죠? 스펠링을 유의해서 보세요. 그래서 lived, liked, moved, danced 이렇게 되죠. 또 y로 끝나는 단어 중에서 자음 플러스 y일 경우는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이죠. studied 스펠링 유의하시고, tried도 ied죠. worry도 ied, cry도 ied입니다. 그 다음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경우에 stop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p를 첨가하죠. 자음을 한 번 더 첨가해서 stopped, plan이잖아요. 그러면 n, n, ed가 돼요. 뭐 이런 단어는 많지는 않으니까 어, 유의해 주기 바랍니다. 불규칙 변화는 불규칙으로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줘야 되겠어요. 익숙하게 써서 잘 익히기 바랍니다. 자, put, put이죠. 그죠? cut, cut, hit, hit. Read, 이거는 read지만 발음을 스펠링은 같지만 read라고 발음합니다. 자, 스펠링이 같은데 이거는 read, read 이렇게 주의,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현재형과 과거형이 완전히 다른 동사 do, did, do, did, have, had, come, came, go, went, tell, told, get, got, eat, ate, run, ran, make, made. 여기 나오는 모든 단어들의 어휘의 뜻을 알고 싶은 사람은 자기가 찾아서 한번 뜻을 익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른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막 뜻도 알려고 하고 복잡하니까 아, 이게 규칙 있고 불규칙이 있다라는 것을 크게 한번 생각해 주기 바래요. 자, 그 다음. 자, 교과서에 이런 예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I cleaned them. She made their price tags. 자, 이거는 규칙 동사, 이거는 불규칙 동사죠. 이거는 make의 불규칙 동사가 되겠어요. She gave는 gives가 되겠죠. 원래 이것도 원래 s가 붙어야겠죠. 이렇게 과거형이 됐을 때 완전히 스펠링이 달라졌죠. 하나가 다르네요. In the end, she, we sell의 과거형이에요. Sold 이런 식으로 불규칙형과 규칙형이 막 섞여져 있어요. 자, 뜻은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추가적인 예문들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was는 무엇의 과거죠? Am의 과거죠. 여기서는 이거는 play의 과거형이죠. 이거는 go의 과거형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과거형이 쓰였습니다. 자, 과거형이 쓰였을 때 잘 보면 이렇게 yesterday라든가 this morning이라든가 last night 이런 과거형 부사들이 나와 있어요. yesterday는 어제, 이거는 오늘 아침, 여기는 지난 밤. 이런 과거형 부사가 나와 있으면 자연스럽게 앞에다 과거형 문장을 써야 되겠죠? 자, 그럼 뜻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I was busy yesterday. 나는 어제 바빴다라는 뜻이 되겠죠? We, he played soccer this morning. 그는 오늘 아침에 축구를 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went to the park last night. 그들은 어젯밤에 공원에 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형의 문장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two days ago라는 과거형 부사구가 나와 있어요. ago는 전에란 뜻이거든요. 그럼 이틀 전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어, 그녀는 도서관에서 이틀 전에 공부를 당연히 했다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last week니까 지난주에 우리는 캠핑을 간, 간 거죠. 그죠? We went camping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 these days 요즘에 아, 나는 요즘에 집에 빨리 돌아온다는 거죠. 요즘이니까 어, 뭐 꼭 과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자, Tom doesn't eat breakfast this morning. 자, this morning이니까 과거가 확실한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그럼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그죠? 음, 전부 과거형 문장인 것 같은데 삼 번만 음, 예를, 예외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부사를 잘 보고 반드시 과거가 필요한지 안 한지 보라는 얘기였죠. 음, 그 다음. 자, 그러면 여러분, 어, 과거형 문법을 다 마쳤고요. 그 다음 동명사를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 어법을 자세히 설명하기 전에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 애니메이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She is beautiful, but she keeps sleeping. Wake up! It's already afternoon.
Ooh, I love going to bed.
Oh, stop sleeping.
자, 애니메이션에서 여러분 동명사 모습이 진한 글자로 나와 있죠? 자, 그러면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법 공부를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라는 것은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어, 의미는 하는 것, 하기처럼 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죠? 명사처럼 쓰이는 것이 동명사예요. 그래서 역할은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 보어, 목적어. 선생님 이거 그냥 주목보 이렇게 하거든요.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동명사를 어, 목적어로 쓰는 동사를 알고 있어야 돼요. Enjoy란 동사, finish, mind, keep, stop 다음에는 반드시 동명사를 써야 돼요. 그렇게 쓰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I enjoy to dance. I enjoy dancing. 뭐를 쓰란 얘기죠? 일 번, 이 번. 반드시 이걸 쓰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거는 마치 여러분들이 I want to, I want to be a teacher 이렇게 써야 되는데 I want <coughs> being a teacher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동사가 원하는 목적어의 모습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법들이 어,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는 어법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의 예문들의 모습을 보면서 동명사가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people enjoyed, 사람들은 즐겼다. 뭘 즐겼어요? Looking at them을 즐긴 거예요. 이것을 즐긴 거예요. 그들을 보는 것이에요. 그죠? 자, 이건 그들이 뭘까요? 그러나 they didn't buy anything. 보는 것만 하고 아무것도 안 샀다는 얘기네요. 어떤 물건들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we started shouting again. 뭘 시작했어요? 다시 shouting 하기를 시작했어요. Best price is here 이렇게 소리를 질렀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것을 하기를 시작했다라는 동명사가 목적어가 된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의 뜻이 나와 있어요. 패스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볼까요? We, I enjoyed watching baseball games on T V. Enjoy, 즐긴 것은 baseball game을 티비로 보는 것이었죠. 그녀는 doing her homework 하는 것을 끝을 낸 거예요. 그래서 doing 됐어요.
They kept 뭘 시작했습니까? 뭘 계속했습니까? Talking about the news. 이야기, 뉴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목적어가 되는 모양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것을 주된 동사라고 하고 이렇게 동사의 모습이 변화한 것들이죠. 이렇게 똑같이 동사가 쓰이면 안 되니까 동사 하나는 이렇게 모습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to watch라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거든요. 자, 쌤 녹화 중에 자꾸 종이 치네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장의 뜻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패스할게요. 피피티의 모습이고, 자, 그럼 어, 빈칸에 동사를 골라 알맞은 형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연습 문제 한번 해보죠. We will stop 뭐죠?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use라는 동사를 써야겠다. 그죠? Use에 어떻게 e를 쓰고 ing를 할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e는 빼야 되겠죠. 그죠? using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는 즐긴다. Books in his free time. 그의 자유시간에 책을 어떻게 하는 걸 즐기겠어요? 두 개 남았는데 reading이 좋겠어요. 그죠? 책 읽는 것을 즐긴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Anne was late, so I kept Anne이 늦어서 계속 기다렸다라고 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형태를 바꿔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의 뜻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어, 교과서 다시 육십육 페이지로 돌아가서 애니메이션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선생님과 함께 같이 풀어봐요. 자, 주어진 단어를 활용하여 지난주에 한 일을 나타내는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라는 문제예요. 자, 전부 last week, 그러니까 지난주를 말하는 거죠. Last week, last week. 그러니까 이 동사들을 전부 과거형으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럼 go의 과거형은 went를 써야 될 것이고 have의 과거형은 had, study는 자음 플러스 y니까 studied를 써줘야겠죠. Watch는 불규칙형이 아니라 규칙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watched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I 어, a movie last week. 자, 나는 영화를 봤다 그러면 watched가 제일 좋겠죠. 그죠? 그 다음 소라는 어, 공원에 지난주에 어떻게 했을까요? 갔다가 되겠죠? 그러면 went가 되겠어요. 그죠? 그 다음 Tom and Nicole은 English를 지난주에 뭘 했겠어요? 공부를 했겠죠? 그래서 studied가 되겠어요. Jake는 어, 디너를 어떻게 했겠습니까? 어, 레스토, 레스토랑에서 지난주에 디너를 먹었겠죠. 그래서 ate보다는 had가 더 좋은 표현이겠죠. 그래서 정답입니다. 이와 같이 어, 애니메이션 어, B 그 두 번째 애니메이션 거기 밑에도 문제가 나와 있죠. 자, 여기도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여기서는 음, 동명사에 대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start라는 동명사가 동사가 있으면 동사에 이어서 뭐를 하겠다라는 거죠. I will start. 자, 여러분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쓰는 거예요. 자, start 하는 거, 그만두는 거, ing. 자, 하던 거를 그만두는 걸 하는 거예요. 자, 그럼 eat fast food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eating은 아마 stop 해야 되겠죠. stop 하는 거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eating 하는 거. ing, ing 쓴 글씨를 이렇게 써서. 자, 다시 지우고 예쁘게 쓸까요? 자, E A T I N G. Eating fast food겠죠? Eating fast food는 멈춰야 될 일 아닐까? 그죠? 또 say bad words. 나쁜 말 하는 거. 욕하, 욕하거나 이런 말이겠죠. 그러면 saying은 그냥 S A 자음 플러스 Y가 아니니까 saying 하면 돼요. Saying bad words. 이것도 그만둬야 될 것 같은데요. Keep a diary every day. 자, 이거는 매일 일기 쓰는 거니까 좋은 거다. 그죠? 그러면 그냥 여기다가 써도 될 것 같아요. Keeping a diary every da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Exercise in the morning. 아침마다 운동하는 거는 참으로 좋은 일이지만 실천하기는 어려운 일 같아요. E로 끝났으니까 E X E R C I N G. E가 빠진 상태죠. Exercising in the morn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 learn foreign languages. 외국어 배우는 것도 정말 어렵고 좋은 일이죠. 자, 이것도 learning 이렇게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만들어서 문장을 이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리하여 오늘은 이곳으로 어, 수업 내용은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공부하시느라고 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수업한 것을 여러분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 정답에 기록하는 것을 어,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교과서의 정답을 올려주시고 오늘 또 공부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You did a very, really good job. You did a really good job. Goodbye, everyone. 자, 자, 오늘 어, 교과서에 어, 선생님과 같이 풀었던 것을 육십육 페이지에 정답을 쓰는 것을 꼭 실천해 주세요. 여러분 학교에 오면 잘했나 한번 선생님 검사하겠어요. 자, 오늘 또 공부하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You really did a good job. Goodbye, everyone.